우리 배추밭입니다. 자, 황금배추입니다. 황금배추. 보세요. 배추 잘 되고 있습니다. 배추가 참 잘 됐지요. 배추입니다. 자, 쪽파도 있고 파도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쪽파도 있고요. 무도 있습니다. 무. 자, 무도 있고요. 쪽파도 있고요. 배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통이 돌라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벌레로 해충 퇴치로 소주를 물에다가 1대1 섞어서 자, 줘봤습니다. 예. 벌레가, 배추벌레가 한두 마리씩 있네요.